아우!
주는 게 아니고 찾아야, 자기가 찾아야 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용티비입니다.
어디 찾아봐.
오늘은 이렇게, 아, 씨, 뭔데.
파인애플 어디 있어요?
파인애플,
파인애플은 다 있지요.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바나나는요?
세팅을 잘 하지 않고, 어, 됐습니다.
바나나 다 있는데 얘는
음, 이렇게 위를 준비해봤는데요.
얘는 없어서 X.
나는 없잖아.
위에 들어가서, 자, 아까 전에 하던 게임이 있었어요.
또 멜론은 어디 있나요?
이게 개꿀잼이라서, 아, 경찰을 피하는 건데,
메론 얘하고 얘하고 또 얘하고 얘.
그래, 이 멜론 또 얘는 없죠?
경찰을 피하는 건데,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있거든요.
멜론 없어. 얘도 도표. 둘 다 도표했지요?
요 게임입니다.
얘 둘은 아니지요?
얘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포도를 찾아보세요.
네, 요 게임입니다.
또 요것도 얘하고 얘하고 얘.
아, 요게 진짜 꿀잼입니다. 음, 일단은
아니, 얘는 이제 벌써 틀렸어.
그리고 얘
멜론도 없고 바나나도 없어서 틀렸어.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얘하고 얘.
빨리빨리 넘기고, 빨리빨리.
얘하고 얘는 포도가 있지요. 응.
보라색.
그러면 얘는 또 파란 포도지요.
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얘도 도표다, 그치?
안내 됐어. 빨랑 꺼져.
얘
빨리 빨리 빨리.
그럼 요거 둘 중에서 하나가 맞겠지요.
오, 됐습니다.
응.
켜졌어요.
둘 중에서 하나가 요거하고 맞겠지요.
됐습니다. 이 버튼 누르고,
그럼 또 찾아봐요. 뭐가 또 틀렸을까요?
아,
사과는요?
사과
나나나나나나나나 제이에이 계속
사과.
사과는 요거 요거 요거하고 요거.
메론, 바나나 다 했죠?
경로역 불러오기
요거하고 요거가 똑같아요.
아니요.
그러면요.
근데 어, 얘, 얘는 중간에 있고 앞에 있고 얘는 요, 요쪽에 있고.
제이에이 예 계속 이렇게 누릅니다. 윌 있는 사람은 저 따라해도 돼요.
이게 아니고 얘는 사과라서 잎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뭐예요?
나의 차량 차량 개조
토마토.
토마토잖아요. 그럼 얘도 도표해야지요.
장바구니.
그럼 얘만 동그라미?
그럼 얘만 동그라미지요. 얘는 봐요. 바나나 있죠.
아, 그냥 아 차량 추가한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있지요. 메론 있지요. 포도 빨간 포도, 자주색 포도 있지요.
어딨냐? 어, 됐다.
사과도 똑같이 생겼지요.
자유주행 갑니다.
뭐 얘가 맞는 거잖아. 그럼 동그라미 크게
니트로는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일단 경찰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있어요? 이건 수영장에서 첨벙첨벙 수영해봐요.
일단 레이싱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 모습을 잘 보고 이상한 곳을 세 군데 찾아.
살짝 아씨 뭔데?
동그라미 하라 그랬어요. 이상한 데가 뭐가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세 개.
뭐가 이상해요?
두두두두두 경찰 박아.
하나씩 설명해 보세요.
사람이 있어야 돼.
아씨 뭔데?
사람 있으면 사람을 해치죠?
일단 경찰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 있으면 안 되죠?
경찰 박으면 경찰이 막 쫓아오거든요.
어.
너희들 말고 빨리빨리.
어, 그리고 얘는 뭐예요?
예.
경찰은 어디 있니? 저기 있구만.
팽이도 있을 수가 없죠? 그럼 곱표.
저기에 있으면
또 한 개는
그런데 추운 데 있어야 돼.
나한테 박살나자.
그럼 추운데 있어요.
아, 일단 처음에 경찰은 쉬워요.
요, 요거는 모자 쓰고
쉬워요, 쉬워. 째밥이야, 째밥.
모자가, 어, 모자가, 우리 수영장에서 노는데 이런 모자 쓰면 안 되지.
아, 너 말고. 경, 아, 경찰 순간이동이네. 망했다, 망했다. 다시 가야 돼. 그래, 그쪽으로 와. 아,
요거, 요거
아니, 어디 있는데, 경찰아.
안 했는데.
어디, 아!
경찰이 없는데? 반대편에 있나? 아, 왔다 갔다 하네.
어디야? 할머니가 아따.
여기다 기름이 안 되지.
말을 저런 건 듣지 마세요.
할까요? 하나 안 할까요?
음흠. 갑시다.
저 책상에 가, 이리 와.
따드드드 어디 있냐 경찰아. 아, 잠시만. 저보다 써. 음, 일단 경찰이 어디 있냐고. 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바로 가네.
제발.
운동을
아, 여기 옆이라고.
가까이 와.
지금 운동을
바로 옆인데.
친구들이 모두 물구나무를 서고 있어요.
여기 바로.
이게 거꾸로 이렇게 하는 게 물구나무예요.
아, 이 다리가 있구나.
그림자를
일단은
찾아보세요.
풀렸다. 아, 옆에 있네. 망했네요.
나무 이거
소리, 속도를 쳐연, 아, 뭔데?
어렵지. 그림자 저번에 했죠.
야, 경찰아. 아, 놔. 아, 진짜. 아,
아, 여기 있다.
순간이동하네.
그림자는 그 모양이 예, 요 똑같은 친구들 있어요.
경찰.
찾아보세요.
경! 어, 저기 있다. 경찰. 아, 방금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요 머리도 이렇게 나와 있죠.
갑시다.
나와 있죠.
좀 제발.
올렸고 다리 밑으로 했고
이쪽으로 와봐.
똑바로 앉으세요.
아이씨.
이제 감아나면 하기 쉽지요.
진짜. 경찰 자식이. 나 그냥 고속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아, 이거 아니야. 고속도로.
가만히 있어야지. 의자 자꾸
지티에이 활성화 됐습니다. 고속도로 가면 경찰들이 많거든요. 일단은 운전, 어, 저기 있다. 경찰. 봐볼래? 봐볼래? 주죠? 피하세요? 피하냐고! 경찰 반갑습니다. 재밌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제. 아, 경찰. 경찰 두 명이 나타났습니다. 괜찮습니다. 저에겐 이게 있어요. 아, 세 명 나타나죠? 꺼져, 꺼져. 꺼지라고. 여기서 이거 십장 누르고 전체 지도에 가서 트랩이 어디 있냐? 여기 있다. 트랩. 여기로 가. 아, 나 진짜.
이건 안 할 거야, 그럼?
아, 제발.
아, 나 경찰 자식. 일단은, 아, 진짜. 불량배들이 너무 많아서. 세 명이 절 쫓아오고 있습니다. 별은 없고. 아, 지티에이처럼 그렇게 안 돼요. 이게 사람이 안 내려지기 때문에. 자, 빨리 함정으로 가겠습니다. 숨겨진 비밀 장소. 아, 너 저기 경찰 한 명이 더 있군. 음, 제가, 아, 네 명이, 아, 세 명인가? 네 명인가? 아, 잘못했어. 운전은 제가 잘하거든요. 가자.
아야, 할머니 팔 아야 했어. 좀 가만히 있어.
예헤이. 우후, 점프. 갑시다. 아, 지금 네 명이? 아닌데, 세 명인데? 세 명이서, 아, 나 진짜 겹쳐 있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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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아, 어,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망했어. 아, 현상금이 좀 더 올라오고요. 아, 여기로 계속 가야 됩니다. 뛰어, 뛰어, 뛰어. 어, 여기 있다. 갑니다. 갑니다. 크레인. 어, 크레인이 아까 전에 무너졌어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찰들은 이제, 아, 현상금 많이 올랐죠? 에이씨. 와, 진짜 재밌습니다. 꿀잼이에요. 이 게임을 제가 추천합니다. 아, 나. 어딨니? 아, 또 막아야 돼. 또 막아야 되네. 아, 제발. 박자, 박자. 박, 어? 왜 안 떠? 잠시만요. 어, 저기 떴고. 가자. 아, 경찰 진짜 질긴 놈들이네. 핫타타타타라다라다라다라 타타타타타라다라다라 타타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 가자. 갑시다. 백칠십 킬로미터 처음 맞죠? 아, 아, 나 진짜. 너 때문에 끊겼잖아. 이씨. 오, 저기 있다. 아, 한 명밖에 안 오네.
여기는 뭐가 있어요?
오렌지 주스.
뭔데?
여기는 생수가 있어요. 사야 되는데 오렌지 주스가 틀린 거죠?
뭡니까?
그치요? 다른 건 다 맞아요. 파하고 라면하고 바나나하고 통조림하고 맞대.
뭔데?
파하고
아니, 아니, 이거.
에? 리모컨 신호가 안 들어왔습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뭐가 있어서 틀려요?
오렌지.
뭔 소리야?
틀렸죠? 또 여기는 뭐가 있어서 틀렸어요?
배터리 아저씨.
예.
어, 여기는 뭐가 있어서 틀렸어요?
꼈다 껴보겠습니다. 꼈다 껴보겠습니다. 이렇지?
그러네, 양념이 아닌 것 같네.
나 됐다.
생수하고 통조림하고 파하고 바나나는 맞는데 여기에
됐다.
그리고 그거는 또 뭐야? 뭐가 틀렸어?
음, 뭐야?
뭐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생수 요거,
잠시만요.
생수, 통조림, 물건이 있어서 이거를 보따리라고 해요.
어, 됐습니다. 어, 신기해.
보따리.
아, 신기하다. 아, 네.
보따리 들었죠?
오늘은 그냥 요거 말고, 요 게임 말고, 음,
지팡이 짚었죠? 우리 할머니 맞죠? 그럼 다른 사람은요? 이 사람은 우산을 쓰고 있어서 아니고요.
그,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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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이름이 뭐더라?
이 사람은 누구예요?
아, 마리오. 그거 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따리 들고 지팡이는 짚었는데 할아버지라서 아니고요.
마리오 위. 팔 레벨까지 못 가고 지금 대포를 사용해가지고.
요거는 또 공부할 때는 공부만
요거야 지금.
또 안 되나?
집중!
에?
조용히 하지 말까요?
아,
그럼 얘는 누구예요?
얘 엄마?
엄마지요? 엄마도 아니지요? 할머니래야 되죠. 얘는 또
아이고, 아, 됐다.
안경 쓰고 지팡이 짚고
왜 안 되지?
응?
아, 설마.
그럼 왜 이러고 있어요?
이래.
안산에는 보따리 들어야 되죠. 그치요? 그러니까 요것도 틀렸어요.
안 되는데요.
얘는요?
설마 고장났나? 헉? 고장나면 끝난 가는 건데.
어, 가방.
그 가방이죠.
가방 아니야.
왜 이러지?
그럼 맞아요, 안 맞아요?
무슨 가방이에요?
모르지요. 무슨 가방인지. 하여튼 가방 들었지요. 어, 그러니까 안 되겠지요? 또 누가 있어요? 다 지었다, 그지? 할머니, 우리 요 할머니만 우리 할머니 맞지요?
어, 얘가 할머니 찾은.
에?
어, 얘가 할머니 찾으러 갔잖아. 근데 얘가 이제 가서 보니까 이제 할머니, 우리 할머니 맞네.
안 되는데요? 반짝반짝거리만 하고.
그지? 어.
어, 어, 네.
아, 불빛 때문에 안 되는구나.
어, 우리 할머니 맞죠? 우리 할머니 찾으러 나갔어요.
반짝거리기만 하고.
자, 여기는 조각조각 퍼즐을 맞춘 조각들을 잘 보면 친구들 알려주세요.
리모컨이 좀 이상해. 반짝반짝거리기만 하고 꺼져요, 다시. 원래 여기만 파란불이 잎이 있잖아요.
해주세요.
요거.
퍼즐이에요.
요것만 들어가야 되는데 갑자기 계속 꺼지잖아요.
없을까요? 좀 어려워요?
안 되지.
이제 어려운 건 안 어려워 한번 해볼게요.
이제 방송 중단. 아, 안 되는 상황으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안 적었죠?
안녕히 계세요.